그는 국가를 위해 훌륭하게 봉사해서 자랑스러운 미국인이요. 자네가 뒤를 이어 연합군 최고사령관이 된 것을 알면 카빌 장군도 자랑스러워할 게요. 장군, 우린 장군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길 바라오. 다음 목표는 크레믈린이요. 타냐가 크레믈린 안으로 침투해 로마노프를 찾아내는 임무를 맡았어. 놈은 수백만의 생명을 앗아간 대가를 치러야 해. 명심하게, 우리 병력은 여전히 소련의 3분의 1에 불과해. 그래서 우리는 키즈섬에 있는 병력을 전부 보낼 계획이야. 그들이 러시아에 나타나면 그들을 모두 자네가 지휘하게. 크레믈린을 점령하게.
새로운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선물 받으세요. 안녕. 네이비실.
1차 목표 달성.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적의 저항이 없다고 크로노 군단이 보고해 왔습니다. 이제 MCV를 보내셔도 됩니다.
나밖에 못해.
2, 1. 새로운 건설 옵션. 새로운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유닛 reporting. Unit reporting.
유닛 승진.
네, 이동합니다. 공격 개시. 어디로 갈까요? 유닛 준비 완료. 네, 공격 개시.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유닛 승진.
공격 개시. Yes, sir.
유닛 승진.
Yes, sir. 네, 이동합니다. Yes, sir. 전진. 전진. 네, 이동합니다.
건설 완료.
네, 전진. 이동합니다. 전진.
새로운 건설 옵션.
Unit reporting. 접근한다. Unit reporting. 어디로 갈까요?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Unit reporting.
건설합니다.
위치 확보. 이동합니다. 돌격. 좋습니다.
유닛 승진.
출동 준비 완료. 알겠 전진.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Yes, sir. 접근한다. 공격 개시. 전진. 좋습니다. 전진. Yes, sir. 속도 양호. 공격. Yes, sir. 갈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동합니다. 네이비스. 명령만 내리십시오.
동반 이동기가 도착합니다.
조용히나 하자고. 준비 완료.
5, 4, 3, 2, 1.
준비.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Unit reporting. Unit 준비 완료. 좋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Unit reporting. 이동합니다. 사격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Yes, sir. 명령만 내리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Yes, sir. 유닛 준비 완료. 전진. 전진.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한판 붙어볼까? 전진. 일병. 사주 경계 설정. Yes, sir. 이동합니다.
유닛 승진. 건물 부착기가 공격당합니다.
Yes, sir. Yes, sir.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출격. 전진. 전진. 한판 붙어볼까? 할 수 있어. 속보로. 사주 경계 Unit reporting. 출동 준비 완료. 속도 양호. 속도 양호. 점호. 사주 경계 설정. 준비. 네이비스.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위치 확보. 좋습니다. 위치 확보. 전진. 전진. 공격. 좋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속도 양호. 위치 확보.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일병. Unit report 좋습니다. 위치 확보.
건설 완료.
전진. 전진.
전력 지정.
공격.
새로운 건설 옵션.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전진. 출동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적의 공격이다. Yes, sir. 속도 양호. 좋습니다. 그런 일은 기본이지. 이동.
유닛 손실.
지금 갑니다. 이동.
건설합니다. 훈련 중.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Unit reporting. Yes, sir. 출동 준비 완료. 확보. 진격. 점호. 점호. 할 수 있어.
동반 이동기가 도착합니다.
알겠어. 자, 가자. 할 수 있어. 자, 가자.
4, 3,
전진.
1. 건설 완료.
Yes, sir. 전진. 전진. 어디로 갈까요? 좋습니다. 유닛 출동 준비 완료합니다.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Unit 준비 완료. Reporting. 위치 확보. Yes, sir. 위치 확보. 네, 이동합니다. Unit reporting. 이동합니다. 또 양호. 네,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전진. 전진.
사령부 각하, 이것이 크로노 군단입니다. 그들은 아인슈타인 교수의 시간 기술을 이용하여 어떤 적의 격돌도 공간 이동하여 상대로부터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미 도착했습니다. 이미 도착했습니다.
건설합니다.
놀라봐. 흔적도 없이.
이미 도착했습니다. 골라봐.
Kirov reporting.
이미 도착했습니다. 이미 도착했습니다. 이미 도착했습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골라봐. 이미 도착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골라봐.
건설 완료.
네, 사령관. 존재한 적도 없지. 이럴 시간이 없어. 한 적도 없이 존재한 적도 없지.
새 시작.
준비. 출동.
Yes, sir. 위치 확보. 어디로 갈까요? 위치 확보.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좋습니다. Unit reporting 확보. Unit reporting 확보. 네, 이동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한 적도 없이.
유닛 생산 완료.
이럴 시간이 없어. 한 적도 없이.
경고. 처리 장막이 가동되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Unit reporting.
수리 중.
속도 양호. 네, 이동합니다. 전진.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속도 양호. 전진. 전진. 좋습니다. Unit reporting. 발사구역 확인. 속도 양호.
흔적도 없이. 흔적도 없이.
유닛 생산 완료.
골라봐. 이미 도착했습니다.
유닛 승진.
네, 사령관.
유닛 생산 완료.
이럴 시간이 없어. 놈들은 끝장이야. 흔적도 없이 도착했습니다. 존재한 적도 없지. 존재한 적도 없지. 이럴 시간이 없어. 골라봐. 골라봐. 흔적도 없이 제거 중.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이럴 시간이 없어.
건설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이동합니다. 전진. 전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좋습니다. 위치 확보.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준비 완료. 전진. 출동 준비 완료합니다. 사격 준비 완료. 위치 확보. Unit reporting.
Kirov reporting.
유닛 생성 완료. 유닛 승진.
속도 양호. 돌격. 네, 이동합니다. 예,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 전진. 어디로 갈까요? Yes, sir. 위치 확보. Unit reporting.
기지가 공격받고 유닛 손실.
어디로 갈까요? 준비 양호. 전진. 전진. Unit reporting. 접근한다. 출동 준비 완료. 돌격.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유닛 승진.
출동 준비 완료. 진격. 전진. 위치 확보. 전진.
골라봐. 잘 가라. 이미 도착했습니다. 놈들은 끝장이야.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점호, 점호, 일병. 알겠습니다. 자, 가자.
흔적도 없이, 흔적도 없이.
출동 준비 완료. 진격. 전진. 전진. 진격. 유닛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이동합니다. 유닛 전진 완료. 네, 이동합니다. 좋습니다. 유닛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건설 완료.
사령관.
새로운 건설 옵션.
일병. 자, 가자.
위치 확보. 전진. 전진.
골라봐. 이럴 시간이 없었습니다. 골라봐. 이미 도착했습니다. 이럴 시간이 없어. 이미 도착했습니다. 없어. 네, 사령관. 이럴 시간이 없어. 이미 도착했습니다. 틀렸어. 골라봐. 네, 사령관. 놈들은 끝장이야.
유닛 승진.
네, 사령관. 흔적도 없이. 이럴 시간이 없어. 네, 사령관. 흔적도 없이. 흔적도 없이. 이럴 시간이 없어. 잘 가라. 이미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놈들은 끝장이야. 흔적도 없이. 네, 사령관. 제거 중.
유닛 준비 완료. 좋습니다. 진격. 전진. 전진. 전진.
유닛 승진.
전진이다. 좋습니다. 접근한다.
이럴 시간이 없어. 흔적도 없이. 골라봐. 이미 도착했습니다. 네, 사령관. 이미 도착했습니다.
유닛 승진.
골라봐. 흔적도 없이. 이미 도착했습니다. 흔적도 없이. 놈들은 끝장이야. 이럴 시간이 없어. 제거 중. 이미 도착했습니다. 네, 제거 중. 이미 도착했습니다.
유닛 승진.
골라봐. 네, 사령. 골라봐. 이럴 시간이 없어. 골라봐. 골라봐. 이럴 시간이 없어. 흔적도 없이. 이럴 시간이 없어. 이럴 시간이 없어. 이럴 시간이 없어. 이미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흔적도 없이. 골라봐. 이럴 시간이 없어. 흔적도 없이. 골라봐.
유닛 승진.
이미 도착했습니다. 흔적도 없이. 사령관. 네, 사령관. 이미 도착했습니다. 존재한 적도 없지. 흔적도 없이. 사령관. 이럴 시간이 없어. 네, 도착했습니다. 잘 가라. 네, 사령관. 이미 도착했습니다. 이럴 시간이 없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네, 사령관.
Unit reporting. 공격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이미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럴 시간이 없어. 흔적도 없이.
유닛 손실.
이미 도착했습니다. 없이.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확보.
유닛 손실. 수리 중. 유닛 손실.
Yes sir. Unit reporting. 접근한다. 사격 준비 완료. 돌격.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Unit reporting.
훈련 중.
Yes sir. 위치 확보. Yes sir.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전진, 전진.
네, 사령관.
건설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네이비스.
유닛 승진.
Yes sir. 전진, 전진. 네, 이동합니다. 좋습니다.
흔적도 없이.
유닛 생산 완료.
골라봐. 네, 사령관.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골라봐. 흔적도 없이 이미 도착했습니다. 이럴 시간이 없어.
유닛 생산 완료.
골라봐. 내 사령관. 골라봐. 이미 도착했습니다. 존재한 적도 이미 도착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이미 도착했습니다.
유닛 손실.
놈들은 끝장이야. 이럴 시간이 없어.
유닛 생산 완료.
이미 도착했습니다. 이미 도착했습니다.
출격 대기 중. 바람처럼
들어갑니다.
유닛 생산 완료.
방향 전환.
유닛 생산 완료.
흔적도 없이 이미 도착했습니다. 골라봐. 흔적도 없이 이럴 시간이 없어.
유닛 생산 완료.
잘 가라.
채널 이상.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위치 준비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손실.
내 사령관 존재한 적도 없지.
절대 항복하지 않는다.
1차 목표 달성. 유닛 생산 완료. 미션 성공.
로마노프 어딨지?
몇 달간의 피비린내 나는 격전 끝에 연합군은 오늘 오후 늦게 고도의 첨단 기술과 뛰어난 작전으로 크레믈린에서 소비에트 연방의 로마노프 서기장을 체포했다고 합니다. 이번 연합군 작전의 지휘관은 일반인에게는 별로 알려지지 않은 아칸소주 포트호프 출신의